안녕하세요, 홍아트입니다. 홍아트 채널이 구독자 2,000명이 넘었어요. 오늘은 구독자 2,000명 감사 이벤트 작품 티매트예요. 이벤트 참여 방법입니다. 1번 홍아트를 구독해주세요. 2번 응원 댓글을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해 20분께 선물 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구분해서 세트 구성할 거예요. 구성은요, 이 티매트를 뜰 수 있는 한 세트, 또 한 세트, 이렇게 두 세트고요. 6개씩 되어 있는 두 가지 색상 한 묶음은 첫 번째 단과 두 번째 단이에요. 세 번째 단부터는 5개씩, 그래서 위로 5단이에요. 셋, 넷, 다섯 단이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5개씩 다섯 묶음은 위에 단 올라가는 색상이에요. 그리고 한 바퀴 돌아갈 테두리용 양말목 있어요. 색상은 샘플과 다른 색상이 갈 수 있어요. 그럼 6개짜리 두 가지 색상 먼저 시작할게요. 색상은 달라도 6개짜리 먼저 두 단 뜨시면 됩니다. 손가락 두 개에 팔자 걸고요. 꼬는 방향은 어느 방향이든 상관없어요. 이렇게 걸고요. 밑에 코를 위로 올리는 거예요. 저는 팔자로 꼬는 방향을 여러 가지로 했는데요. 상관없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한 거예요. 두 번째 단도 똑같이 6코예요. 한 코에 하나씩 넣으면 돼요. 떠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평면으로 길게 뜰 때 첫 번째와 두 번째 단은 코가 같고요. 그 다음부터는 한 코씩 작은 상태로 쭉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세 번째 단이니까 5코씩 들어가겠죠. 색상 순서도 자유롭게 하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코와 코 사이에 보이는 큰 코에 넣는 것이 아니라 기둥의 사이, 앞뒤 통과하도록, 자, 기둥의 사이, 기둥 사이 코에 넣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5코 넣을 건데요. 첫 번째 코, 지금 흰색으로는 마지막 코가 되겠죠. 그 부분부터 넣기 시작했어요. 지금 기둥 사이에 코에 넣는 모습이에요.
워낙 잘 보이는 큰 코에 넣는 것보다 빡빡하고 손도 조금 아파요. 아픈 만큼 늘어짐은 없고 좀 더 탄탄해지겠죠. 이제 한 코씩 잡아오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코 떴어요. 마지막 코는 넣지 않아요. 왜냐하면 첫 번째 기둥코를 썼기 때문에 뒷코를 안 쓰는 거예요. 같은 방법으로 이제 다시 기둥코부터 시작할게요. 사이에 이렇게 넣고 쭉 진행해 볼게요. 5개짜리는 총 5단 떴어요. 이제 기둥이 아니라 이렇게 사이에 있는 코에 편안하게 보이는 코 있죠? 거기에 넣을 거예요. 옆에 세로선은 세로선의 양쪽에 하나씩, 세로선의 양쪽에 하나씩 넣을 거예요. 세로선이 있는 데는 하나씩 이렇게 양쪽으로, 없는 데는 그냥 생긴 코에 하나씩 쭉 넣으면 돼요. 제가 해보니까 테두리 하는 방법도 몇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 하는 방법이 가장 쉽고 편하더라고요. 코너에서 둥글게 돌아가면서 그 코너를 3개씩 넣어서 코를 늘리고 옆면을 하나씩 넣는 방법도 있긴 해요. 그런데 세로선 양쪽으로 하나씩 넣어야 되잖아요. 이때는 양말목 다운머리 4겹을 다 잡지 마시고요. 두 겹만, 두 줄만 잡았어요. 이렇게 두 줄에만 거는 거예요. 자, 파란색도 지금 두 줄 걸은 상태고요. 분홍색 기둥 양쪽으로 하나씩 넣어야 되는데 이렇게 두 줄만 걸은 거예요. 두 줄만 잡는 이유는 만약에 네 줄을 다 잡으면 쫀쫀하게 돼서 모양이 틀어질 수가 있고요. 또 손가락도 아프기도 해서 두 줄만 잡는 거예요. 이제 마무리할 건데요. 마무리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마지막 세로선 하나는 하지 않고요. 흰색에 지금 하나 해야 되는데 안 하고 건너뛴 거예요. 첫 코하고 합쳐서 양말목 하나 걸고 꼬리를 다음 코에 넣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뒤쪽으로 빼줬어요. 뒤집은 다음에 이렇게 한번 걸고 꼬리를 같은 색상 있는 쪽으로 쭉 데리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꼬리가 안 보일 때까지 진행해서 숨겨주는 방법이에요.
또 다른 방법이에요. 마지막 코에 양말목 하나 걸었어요. 진행 방향으로 데려가서 코에 넣은 다음, 자, 이렇게 넣고 뒤에서 꼬리를 숨겨줄 건데요. 진행 방향으로 쭉 데리고 가요. 그 코에 걸면서. 그래서 보이지 않을 때까지 숨겨도 되고요. 어느 정도 남겨서 거는 용도로 쓰면 되는 방법이에요. 만짐만짐 해주면 완성이에요. 마무리 방법은 두 가지 다 해보시고 편한 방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방법은 더 쫀쫀하게 떠지기 때문에 가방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작품 한번 선보일게요. 저는 화초 키우고 있는데요. 밑에 받침으로 사용하려고 해요. 그리고 이 받침으로 사용해도 되는데요. 냄비 받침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타기도 하고 저는 추천하지 않는 용도예요. 오늘은 양말목으로 티매트를 만들었는데요. 이벤트 열기까지 함께 해주신 구독자님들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좋은 작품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